모델링, shading, texturing, rigging, 렌더링, compositing까지의 과정 열 가지 이상의 풍부한 예제를 바탕으로 카툰풍 모델링의 전체 work process를 하나하나 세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렌더 아티스트 개미핥기입니다. 저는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십오 년 이상 블렌더를 사용하고 있으며 국내 최대 규모의 페이스북 user group 블렌더 쓰리디도 함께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쓰리디 디자인 tool로 사실적이지 않은 표현을 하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만화나 애니메이션과 같은 shading 기법을 작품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은 연구를 거쳤죠. 이번 클래스는 블렌더로 만화적인 표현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커리큘럼일 것입니다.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던 예제와 스킬을 한데 모은 블렌더 카툰풍 모델링 클래스를 확인해보세요. 블렌더의 장점 중 하나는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쉽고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Real-time renderer인 Eevee를 통한 셀 셰이딩 기법을 이용, 실시간으로 렌더링 결과물을 보며 모델링, shading 프로세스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저만의 팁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블렌더를 이용한 각종 쓰리디 카툰풍 모델링 노하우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블렌더 아티스트 개미핥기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